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오늘은 지금 빗썸에서 상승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레이코인을 들고 왔는데요. 자, 레이코인이 최근에 정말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의 일봉상 저점 대비했을 때 단기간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세 보이면서 일봉상 거래대금이 크게 실려주고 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이렇게 급등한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리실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레이코인 관망하시고요. 자, 이 레이코인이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가 세계 최대 인공지능 대장주인 엔비디아와 엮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확실하진 않은 정보가 저희가 입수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레이코인 저점에서 못 잡으신 분들 저희가 레이코인 오백 배 급등세 아주 손쉽게 넘어갈 가능성이 있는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된 엔비디아 기반의 밈코인이 이 엔비디아 이누 밈코인 여러분들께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시총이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소수 탈중앙 거래소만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메인 거래소에 상장했을 때 그 상장빔 얼마나 줄지 저희도 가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월 십팔일째 빗썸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해외 선물 거래소에 동시 상장했던 만타 네트워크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이 만타 네트워크를 기존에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셨다면 상장했을 때 상장빔 거의 육만 프로를 하루 만에 주었는데요. 이 상장빔 다 드실 수 있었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특히나 엔비디아가 곧 있으면 인공지능 기반의 지티씨 컨퍼런스를 개최를 합니다. 자, 정식 일자는 삼월 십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열리는 이 기간 동안에 엔비디아가 주가 상승을 하면 당연히 엔비디아 밈코인 또한 같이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일정 수준 상존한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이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면서 정말 거침없는 주가 상승세를 보여주었었는데요. 미국에서 지금 시가총액 수준 삼 위를 달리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애플까지 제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엔비디아 이누 밈코인 조금씩 단돈 만원 정도만 매수하신다면 큰 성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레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이 엔비디아 이누 밈코인 매수 방법 매뉴얼과 그리고 밈코인 백서 바로 문자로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레이코인 잡아드리면요. 레이코인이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는 이유는 다 있는데요. 자, 이 레이코인이 이 지엑스 체인에서 rebranding된 이더리움 가상머신 기반의 호환 블록체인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삼월 십삼일자에 이더리움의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고질적인 단점인 가스비를 절감하고 그리고 확장성 문제, blob을 도입을 해서 확장성 문제를 개선하는 데 주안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mainnet에 정상적으로 반영된 시점에서 이더 계열 또는 이더와 호환되는 블록체인들 이렇게 급등세를 크게 보여주고 있는 장세가 연출되고 있죠. 자, 특히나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경량이며 이더리움과 호환이 되고 더 높은 성능과 수수료가 없는 블록체인 프레임워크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코인이죠.
자, 레이코인 상장 거래소 보시면 바이낸스 비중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고요. 빗썸 비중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고 업비트 비중이 십 점 삼 퍼센트고요. 그리고 나머지 거래소에 골고루 상장되어 있는 상태고 현재 시총은 천육백삼십삼억 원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일주일 동안 약 백육십이 퍼센트 정도나 상승을 해주면서 제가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특히 레이코인이 지금 이렇게 급등세를 보이는 추가적인 이유는 이 레이코인이 이렇게 버거시티바와 그리고 지엑스 체인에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버거시티는 play to 적립을 경험을 해서 이렇게 디파이와 엔에프티를 통합하는 원스톱 웹쓰리 메타버스 세계 관련 코인이죠. 그래서 이 레이코인이 지금 이렇게 그 생태계가 점점 커져갈수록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자, 오늘자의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거래대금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죠. 이 정도 거래대금이 터져주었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받으면 더 크게 급등할 가능성 있다라고 판단되지만, 다만 지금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 고점에서 물리실 확률이 물리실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이 레이코인 지금 단기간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때 저점에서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레이코인보다 더 크게 갈 가능성 높은 엔비디아를 밀어주는 엔비디아 기반의 밈코인이 엔비디아의 밈코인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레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바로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요. 이 코인 단돈 만원 정도만 투자를 해보십시오. 만원이 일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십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오늘이 대표적인 EVM 호환 블록체인의 레이코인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